오늘 첫 방송이란 말이야. 방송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느껴봐야 돼요.
김종찬님 빨리 나와주세요.
김종찬?
어디 계십니까? 김종찬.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서로를 만나기 위해.
패밀리 가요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
오늘 첫 방송이란 말이야. 방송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느껴봐야 돼요.
김종찬님 빨리 나와주세요.
김종찬?
어디 계십니까? 김종찬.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서로를 만나기 위해.
나이는 어떻게 돼요? 동생?
제가 동생이죠.
너는 내 안에 있어.
동생이었어요? 이제 알았습니다.
춤추는 가슴 아의 여인.
오늘 첫 방송이란 말이야. 방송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느껴봐야 돼요.
김종찬님 빨리 나와주세요.
김종찬?
어디 계십니까? 김종찬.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서로를 만나기 위해.
그리고 저도 이제 화원 패밀리자 가요제의 주최자잖아요.
너를 두고 여기 떠나려니 미안해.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알라 뿅.